호주 사람들이 즐겨 먹는 대중적인 음식 중 하나인 치킨 슈니첼입니다. 치킨 슈니첼은 호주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음식으로 슈니티라고 부르기도 하고 호주 로컬 레스토랑이나 펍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음식인데요. 샐러드를 같이 곁들여 먹기도 하는 얇은 닭고기 튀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만드는 방법은 반으로 자른 닭가슴살을 두들겨서 더 얇게 펴주고 잘 펴진 닭가슴살에 밀가루와 계란물 그리고 빵가루까지 차례대로 입혀주고 이 과정을 반복해서 먹고 싶은 만큼 만들어준 후에 기름에 튀기거나 부쳐주면 되는데요. 맛도 있고 만드는 방법도 간단해서 월요일이나 화요일 저녁에 Schnitty Night이라고 슈니첼을 싸게 판매해서 같이 즐기는 것도 꽤 많다고 하네요. 취향에 따라서는 닭다리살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샐러드까지 얹어주면 호주식 치킨 슈니첼 완성입니다. 맛은 여러분이 상상하실 수 있는 맛있는 닭고기 튀김 맛이고 이 슈니첼 위에 소스와 치즈 토핑 등을 올리고 오븐에 한 번 더 구워주면 그게 또 치킨 parmi가 된다고 하네요. 다양한 방식으로 치킨 슈니첼을 즐기는 것도 또 하나의 재미가 아닐까 싶습니다. 늘 맛있는 하루 보내시고 그럼 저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